안녕하세요. 홍비이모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추천템과 활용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이소 제품은 가성비 좋은 건 알겠는데 막상 사용하자니 저렴한 티도 나고 금방 망가질 것 같아 망설여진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일상에서 느낀 불편함들을 해결해주는 제품들로만 엄선해서 가져와 봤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주방일 하다 보면 키친타올 정말 많이 사용하시지 않나요? 저도 자주 사용하다 보니 키친타올이 여기저기 지저분하게 놓여 있더라고요. 또 이런 건 막상 찾을 때 바로 없으면 짜증나잖아요. 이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라 역시 저렴하네요. 제품 하단이 아주 강한 자석이라 철제 제품에 붙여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저는 인덕션의 후드에 붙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냥 뽑아 사용하기만 하면 되니 공간 차지도 안하고 매번 찾을 수고 덜었네요. 또 다른 활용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집은 고양이도 키워서 현관에 배변을 넣는 쓰레기통이 있는데요. 배변을 넣는 비닐을 옆에 두고 바로 꺼내 쓸 수 있게 현관문에 붙여 활용해 보았습니다. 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의 자력이 상당히 강해 가로로 붙여주면 우산 걸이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힘을 줘서 떼어내려 해도 잘 떨어지지 않으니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도 매우 유용한 제품인데요. 현관에 정신없게 쌓인 박스들 공간만 차지하고 관리도 어렵지 않으신가요? 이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 있어 가져와 봤습니다. 네트망과 스탠드인데요. 조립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트망 양끝쪽을 네트망 스탠드 홈에 맞춰 걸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박스들이 이제 쓰러지지 않고 잘 정돈되었네요. 공간을 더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세로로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여러분, 추석 끝나고 부침가루 남은 거 있으시죠? 가루로 된 식자재들은 집게로 입구를 집어 보관 많이 하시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사용한 후 꼭 집게가 사라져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때 이 봉지캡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봉지의 모서리 부분을 잘라준 후 봉지캡에 감싸주고 뚜껑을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관 시 뚜껑만 닫아주면 돼서 간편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만족도가 큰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집에 굴러다니는 이 약봉투 정리하기 쉽지 않아 구석에 두어 약도 잘 못 챙겨 먹게 되는 경우가 많지 않으신가요? 저는 마그넷 소품 케이스를 사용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제품도 후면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 안에 내용물을 넣은 후 부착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뚜껑도 투명해서 내용물이 잘 보이네요. 자주 챙겨 먹는 약을 넣어두고 냉장고에 부착해 주었습니다. 정리도 되면서 냉장고에 붙어 있으니 약 챙겨 먹는 것도 잊지 않고 일석이조의 제품입니다. 저는 한 개 더 구매해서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집게 같은 소품도 같이 넣어주었습니다. 행거에 바지가 너저분하게 걸려있네요. 바지를 개서 놓자니 주름지고 이렇게 널어 놓자니 너저분해서 정리하기가 힘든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최대 네 벌까지 바지를 걸어 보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제품에 바지를 거는 것도 쉽지 않고 빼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바지걸이로 사용하실 분들은 장기간 장롱에 넣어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길 권해드려요. 그래서 다른 활용 방법으로 비닐봉지를 걸어두는 용도로 사용해 보았습니다. 비닐봉지는 가벼워서 사용하기 간편하더라고요. 저는 세탁실에 걸어둔 후 하나씩 뽑아 쓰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독하라게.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이소 물건들도 쓸만하지 않으신가요? 다이소 제품들은 잘 선택만 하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가격 이상의 성능을 뽑아내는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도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